이태호 차관이 설명하겠습니다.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외교부 이차관입니다. 우리 국민에 대한 외국의 입국 제한 관련 조치사항 및 대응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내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 우리 정부가 지난 이월 이십삼일 위기 경보 단계를 심각으로 상향 조정한 이후에 세계 각국의 한국에 대한 입국 제한 등 조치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사십여 개 국가 및 지역이 한국발 입국자에 대한 입국 금지나 입국 절차 강화 조치를 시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외국의 갑작스러운 입국 제한 조치로 인해 우리 국민들이 외국 입국 과정에서 뜻하지 않은 불편을 겪으시게 된 것에 대하여 안타깝고 또 송구스러운 마음입니다. 우리가 세계 최고 수준의 방역 역량을 갖추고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방역 체제를 가동하여 투명하게 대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에서 이러한 조치들을 취하고 있는 것은 과도하다고 판단하고 있고, 이러한 조치가 철회되고 또 자제되도록 최대한의 외교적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 입국자에 대한 격리 관련 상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부는 금주 초부터 중국 웨이하이, 선전, 난징 등 일부 지역에서 중국으로 입국하는 우리 국민들이 호텔 등에 강제 격리되었다는 사실을 인지한 후 해당 지방정부 및 중국 중앙정부에 시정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강경화 외교부 장관의 왕이 외교부장, 외교부장과의 통화와 또 외교부 차관보의 주한 중국 대사 면담, 그리고 이월 이십오일 주중대사의 루자후이 부부장 접촉 등을 통해서 한국 출발 입국자에 대한 과도한 방역 조치와 관련해 항의와 유감을 표명하였고, 중국 정부가 시정 조치를 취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해 중국 측은 이러한 조치들이 일부 지방정부 차원에서 산발적으로 취해진 것으로서 한국인을 특정한 조치는 아니고 발열 등 증상이 있거나 방역 강화 차원에서 중국인을 포함하여 국적과 무관하게 국제선 탑승객 전원을 대상으로 이루어진 비차별적인 조치임을 확인하면서 중국 정부 차원에서, 중앙정부 차원에서 챙겨보겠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어, 외교부에서는 앞으로 관련 사항을 예의 주시하면서 중국 당국 및 관할 지역 지방정부와 긴밀히 소통하여 우리 국민들의 안전과 여행객들의 편의가 보장될 수 있도록 필요한 대책을 지속적으로 강구해 나갈 예정입니다.
초기 대응 과정에서 중국으로부터 오는 입국자를 전면적으로 차단했어야 하지 않았느냐 하는 의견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는 우리 국민의 안전을 가장 최우선적 목표로 두고 있는 가운데 여러 가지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필요한 입국 통제 조치를 취했습니다. 후베이성 입국자 입국 금지, 중국 내 여타 지역에 대한 특별 입국 절차 도입을 통한 방역 강화, 제주도 무사증 입국 제도 중단, 사증 심사 강화 등으로 중국인 입국자가 팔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여 일일 천팔백 명 수준에 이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단체 관광객은 이미 중단된 상태이고 또 국내 입국이 필요한 필수 인원만 입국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렇게 추측이 됩니다. 이미 사실상 유입 억제 효과가 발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외에도 현재 다수의 국가들이 우리나라를 포함 확진자 수가 많은 국가로부터 입국하는 외국인을 대상으로 입국 절차 강화 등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부 국가들은 우리 정부의 사전 예고 없이 제한 조치를 강행하여 우리 국민들이 입국이 거부되거나 격리되는 등 여행 일정에 큰 차질이, 어, 차질이 빚어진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부당한 사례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사한 사례가 파악되는 대로 적극적으로 어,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외교부는 우리 정부가 대응체제를 심각 단계로 격상한 직후부터 외국의 이러한 대응 조치를 예견하고 전재외 공관을 통해서 각국 정부에 우리의 이러한 선제적 노력과 그 배경을 설명하고 상대국 정부가 과도한 조치를 취하지 않도록 협조 요청을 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이월 이십오일에는 주한 외교단 대상 브리-, 대상 브리핑을 실시해서 코로나십구 관련 정부의 선제적이고 강화된 방역 조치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우리 정부의 총력적인 대응에 지속적인 신뢰를 보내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또한 어제 외교부 일 차관의 주한 일본 대사 면담, 그리고 오늘 조금 전 외교부 일 차관과 비건 미 국무부 부장, 부장관관, 어, 전화통화 등을 통해서도 우리 정부의 선제적이고 강화된 방역 조치에 대한 설명과 함께 또 협조를 당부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전 조치 없이 제한 조치를 강행한 국가들에 대해서는 엄중히 항의하고 재발 방지를 요청하고 있고, 입국이 보류되거나 또 격리된 국민들이 조속히 귀국할 수 있도록 필요한 영사 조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앞으로도 우리 외국 정부와 적극적이고 긴밀한 소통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 대한 과도한 제한 조치가 확대되지 않도록 총력을 기울이는 한편 외국 정부의 조치를 실시간으로 파악을 해서 국민들에게 안내하는 동시에 필요한 영사 조력을 적극 제공할 것입니다. 정부는 더욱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우리 국민들이 부당한 불편함이나 고통을 당하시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